에브리바디 myao! 안녕하세요. myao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많이 더워요. 어, 더웠어요? 일본에서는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어, 생각해요. myao 오랜만이야. 어, 그래요? 매주 하고 있으니까요. <laughs> 봐주세요. 역시 자신이 초슈퍼 카와 엔젤을 인정하는구나. 어. 그거 어제 라디오에서 제가 말했어요. 근데 장난이에요, 장난. 슈퍼 카와 엔젤. <laughs> 土曜日にハープスターさんの公演の MC をちょっとだけやりますけど、ハープスター公演 혹시 팬미팅 엠씨죠? 어, 팬미팅 말고 뭔가 공연? 쇼케이스? 네, 그런 것 같아요. 쇼케이스 엠씨. 음, 쇼케이스 같은 느낌? 음, 네, 맞습니다. 누구 쇼케이스인 거지? 어, 호프스타? 호프스타? 음, 하프스타って言いますね、日本語で。 myao 쇼케이스 엠씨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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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にゃお。
어, 근데 오늘 어버다가 일모야 바다.
슬퍼. 왜?
귀엽다. <laughs>
にゃお。
한류라보 아쉬워. 음, 그쵸. 다음에 방송이 마지막이에요. 음, 많이 아쉬운데 아쉽다. 근데 한류라보는 진짜 한국 팬분들이 많이 와줘서 너무 감사해요. 낙굴도 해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. 항상 그 한류라보 스태프분들이 잠깐만요. 놀라고 있어요. <laughs> 한류라보 스태프분들이 항상 한국 팬 많이 먹어주니까 감사합니다. 근데 마지막 방송도 꼭꼭꼭 와주세요. 와주실 거죠? <laughs> 안 돼. 음, 방구형 어떡해. <laughs> 머리 색깔 바꿨어요. 어때요? 빨간색으로. 음, 네. 근데 지금은 <laughs> 메이크 어때서 더 예쁘게 나와요. 지금은 세트 안 했어요. <laughs> 그래, 조금만 포속포속 하고 있, 하고 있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어울려요. 너로 가득해 천 퍼센트. 너로 가득해 천 퍼센트. 근데 요즘 악수에도 그 이벤트 같은 것도 팬분들이랑 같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진짜 걱정하고 있거든요, 사실. <laughs> 여러분 잘 지내시죠? 음, 맞아요. 어, 유튜브, 제가 유튜브 하면 여러분 와요? <laughs> 먹방? 가자. 제발 유튜브 하자. 어, 유튜브 하고 싶은데 제가 편집? 편집? 아니, 아니다. 편집? 편집이 못됐어요. 못돼요. 하나도. <laughs> 어, 네, 편집. 그니까 어떡하지? 해줄래요? <laughs> 해줄 거죠? 어떡해. 근데 혹시 유튜브 하면서 제가 에이케이비 후에 출업하면 하는 것 같아요. 출업하면 할 거예요. 안 되니까. <laughs> 아니다, 아니다. 아, 지금 아닌데 혹시 진짜 유튜브 하면 얘기. 우리도 힘내요. 음, 저도 힘내요. 저도 힘내요. 저는 복숭아가 좋아. 아침에 복숭아 그냥 하나, 한 개 먹고, 이것도 뭐뭐, 뭐뭐물, 복숭아물. <laughs> 신기하다. 복숭아물.
근데 한국에서 보이스라는 드라마 있, 있었잖아요. 보이스, 보이스. 일본에서도 해요. <laughs> 보이스. 일본 배우? 리메이크? 그거 무섭지 않아요? 네, 조금 무서웠어요. 근데 제가 무서운 거 좋아요. 거짓말. 에? 뭐가 거짓말이에요? <laughs> 너무 무서운 거 좋은데? 사다코 귀여워. 에? 귀엽지 않아요. 헐. 사다코는 한국에서도 유명이구나. 아, 기, 기생충? 어? 기생충. 음. 이거 무서워요? 처음 해봤는데? 응?
기생충.
음. 기생충! 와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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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さあ、というわけで、기생충. 자, 슬슬 게스트를 발표하겠습니다. 야짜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来週のゲストはじゃん 야스다 카나ちゃんです。 어, 맞아요. 어제 게스트 나왔다. 오, 맞아, 맞아. どうぞ。はい, 여러분 많이 코멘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 카나부한테 많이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어, 다음에 꼭꼭꼭 만나요. 잘 자요. 유튜브 風に終わろうか。 잘 자. 여러분의 좋아하는 떡볶이처럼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습니다. 많이 원해주세요.